계절의 여왕 봄이 깊어가면서 산과 들이 푸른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봄의 아름다움을 재촉하듯 꽃들도 만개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도심 속에서 색색의 꽃들을 벗삼아 봄을 만끽할 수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천호공원 철쭉축제 현장을 박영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흐드러지는 철쭉 너머 분수에서 물이 시원하게 뿜어져 나옵니다. 만발한 꽃들과 함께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간, 강동구 천호공원에서 제6회 철쭉축제가 열렸습니다. 강동구 주민들과 지역사회 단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장을 만들고자 기획됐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같이 힘을 좀 더할 수 있는 복지관 같이 힘을 합쳐서 축제의 분위기를 같이 한껏 살리는 데 주안점을 줬습니다.
특히 올해는 서울 시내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참여하는 동아리 한마당도 열려 함께하는 시민들의 폭이 늘었습니다. 축제가 열리고 있는 천호공원 한켠에서는 이렇게 주민들을 위한 바자회 체험마당이 준비됐습니다. 지역 복지관 등 15개 단체들이 참여한 바자회에서는 취약계층 후원금 마련을 위해 옷이나 신발 같은 생활용품들이 판매됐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돼 행사에 의미를 더했습니다.
저희 지역사회에서 기업체나 이런 주민들께서 후원해 주신 물품들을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함께 저렴하게 나누고 저희 지역사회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후원금으로 운영기금 마련을 위해서 바자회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개그맨 배동성의 사회로 김혜연, 진미령, 조관우 등이 출연한 딜라이브 케이블 방송의 봄꿈 음악회와 국악방송예술단이 출연하는 풍류 콘서트 등이 진행돼 시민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서울시는 철쭉축제를 시작으로 이번 달 말에 로즈메리힐 장미 콘서트를 열고 다음 달에는 반딧불 축제를 진행하며 시민들을 위한 체험 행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